저는 재호.
저는 연희.
저는 민규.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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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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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공포 흉가 체험을 전문으로 하는 방송 채널 용감한 아이들입니다.
방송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laughs> 자, 그럼 오늘 체험할 흉가는 어딘가요?
네, 한국의 3대 흉가 중 하나죠. 상내동 검은 집입니다.
네, 저흰 이제 검은 집 2층까지 올라왔는데요. 지금까진 딱히 이상한 건 없는 것 같네요.
아, 시시하네요. 귀신이라도 나와줘야 방송이 재밌을 텐데 말이죠. 야, 야, 귀신! 숨어있지만 말고 좀 튀어나와봐!
그런 것 좀 하지 마.
뭐야, 벌써 겁먹었냐?
야, 얘들아, 방금 들었지? 위에서 발소리 났어.
뭐야?
아, 고양이나 쥐겠지. 니들 진짜로 겁먹었어?
아니야.
아이고 여러분, 여기 겁쟁이 두 명 보이세요? 여기서 가장 용감한 제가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민규야, 기다려!
아, 뭐해. 니네도 빨리 올라와.
민규야, 야, 등 뒤에. 야, 민규야!
그럼 한동안은 계속 어머니가 머물고 계신 산사에서 지냈던 거구나.
어, 산사에서 수행을 하는 동안 첫 번째 기억의 봉인을 풀 수 있었어. 그리고 두 번째 봉인은 은홍기와 싸울 때 풀렸지.
그럼 그때 알게 된 거였구나. 그 사람이 바로 너의 형이라는 걸.
하지만 왜 내가 형과 헤어져야만 했는지, 귀도라 불렸던 아버진 어디 계시는지 아직까지도 내가 알 수 없는 일 투성이야. 어쨌든 이제 곧 강력한 적들이 우리 앞에 나타날 거야. 정체는 알 수 없지만 형의 말대로라면
강림아, 혼자 너무 걱정하지 마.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나든 같이 이겨내면 되잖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안 그래?
맞아.
자, 큐!
<laughs> 귀염둥이 신비의 깨비깨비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아, 신비야, 잠깐. 너 얼굴이 너무 큰데? 화면 안으로 다 안 들어와.
야, 네가 뒤로 가면 되잖아.
얘들아, 뭐 하고 있어?
아, 하리야. 신비가 인터넷에 올릴 영상을 찍어보고 싶은가 봐. 그래서 현우가 도와주고 있어.
아, 됐어. 다시 시작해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깨비 신비예요. 지금부터 저의 알찬 일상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매일매일
놀고 먹고 자면서 보내요.
네, 놀고 먹고 야, 끼어들지 마!
<laughs> 왜? 틀린 말도 아닌데.
아이고, 세상에 재밌는 게 차고 넘치는데 누가 네 일상을 궁금해하겠노?
뭐라고?
하긴 그냥 일상보단 뭔가 컨셉이 있는 게 잘 되긴 하지. 요새는 말이야. 어? 얘들아, 이 영상 좀 볼래? 방금 막 올라온 영상인데 흉가에 귀신이 나왔대.
흉가?
이거야.
용감한 아이들? 이거 유명한 채널이야?
나도 처음 보는 채널이긴 한데 조회수는 엄청 높아.
뭐야, 저건? 진짜 귀신 아니야?
에헤이, 딱 봐도 조작한 영상이지. 귀신이 저렇게 태연하게 돌아다닐 리가 없잖아.
그렇기는 한데.
넌 어때, 강림아?
영상으로만 봐선 잘 모르겠어.
와, 하여튼 인터넷엔 별의 별게 다 올라온다.
그럼 나도 귀신 잡는 영상이나 좀 올려볼까?
넌 귀신 보면 도망가기 바쁘잖아.
맞네. 니 항상 1등으로 도망친다, 아이가. 내가 언제? 몇 시, 몇 분에?
됐어.
시작해.
야, 김정우, 박해찬. 너네가 용감한 아이들이 올린 귀신 영상 진짜라고 했지? 우리가 조작 영상이라니까 증거 갖고 오라고 우겼잖아. 너희 때문에 진태랑 나랑 여기까지 왔거든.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봐라. 어때? 봤지? 여기가 3층인데 귀신 같은 거 없잖아. 됐지? 그럼 내기는 우리가 이긴 거다.
야, 잠깐만.
왜?
너 등 뒤에.
아무것도 없지롱.
아, 너 진짜
놀랐냐? <laughs> 내려가자, 이제.
어?
야, 이건 진짜 같지 않아?
에이, 설마 조작이겠지.
너희 뭐 봐?
상례동 검은 집 있지? 그 집에서 귀신이 또 나왔대.
뭐?
여기.
너희 때문에 진태랑 나랑 여기까지 왔거든. 두 눈 똑바로 뜨고 잘 봐라.
놀랐냐? <laughs> 내려가자, 이제.
이건 용감한 아이들이 찍은 게 아니네.
다른 학교 애들이 찍은 거야. 걔네도 오늘 학교 안 나왔대.
야, 너는 그런 소문을 믿냐? 딱 봐도 용감한 아이들하고 짜고 찍은 거잖아.
아무래도 뭔가 이상해. 우리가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아. 여기가 맞지?
제대로 온 것 같아.
영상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으스스해.
넌 어때, 강림아?
기척을 숨기고 있는 것 같아. 하지만 희미하게 느껴져. 이건 분명히 귀신의 기운이야.
그럼 다 같이 들어가 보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다들 조심하고.
너희 여기서 뭐하니? 아, 너희도 설마 그 흉가 체험인가 뭔가 하러 찾아온 거야?
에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다가 잠깐 구경만 하고 가려고요.
여긴 너희가 구경하러 올 만한 데가 아니니까 어서 돌아가. 이 근처에서 아이들이 사라졌다는 실종 신고가 들어왔거든.
네.
실종 신고까지 들어간 걸 보면 소문은 진짜였던 거야.
이제 어떻게 누나?
그 경찰 아저씨들 오늘은 거기서 쭉 지키고 있을 것 같던데.
아, 할 수 없지. 그럼 내일 다시 가보자.
그래, 그러자.
잘 가, 얘들아.
내일 봐.